초기에 브레네막 임플란트 등이 막 도입된 시기였으며 모든 시술 과정, 보철 과정 등이 매우 복잡하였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어, 이에 좀 더 단순한 시술 과정과 심플한 디자인의 locking taper 방식을 매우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또 세이프 삼 점 오 임플란트 등 여러 종의 위드웰 임플란트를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임상 데이터와 세미나 등에서 접한 자료로 충분히 신뢰할 만한 임플란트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에이치에이 코팅이 증명된 미국의 전문회사에서 진행되는 것이 매우 도입에 있어서, 어, 만족스러웠으며 전혀 부담은 없었습니다. 어, 픽처 디자인 면에서 기본 방식의 장점으로는, 어, hatch reamer를 쓰는 상악동 수술의 편의성, 수술 시 자가골 채취의 용이성, 숏 임플란트의 좋은 예후 등이 있으며 에이치에이 코팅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어, 약한 본에서도 초기 고정과 장기적으로도 좋은 예후를 보이고 있습니다.